자, 계속 올라가고 있는 젠지입니다. 오늘 승리로 4위 차지했습니다. MVP Life 선수, CuVee 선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일단 Life 선수 벌써 MVP 포인트 300점, 서포터 중에 가장 높은 순위에 올라 있습니다. 오늘 경기도 만족스러우신지 들어볼게요.
오늘 경기도 이제 준비한 대로 잘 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네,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CuVee 선수 항상 좋은 활약 해주시는데 첫 번째 MVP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네. 네. 아, 네.
네, CuVee 선수도 승리 소감 들어볼게요.
오늘 저희가 좀 ban pick을 준비했던 대로 좀 잘 짜맞춰진 것 같아서 되게 좀 쉽게 갔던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깔끔하게 2대 0 승리 차지하셨습니다. 특히 1세트 젠지의 ban pick이 날카로웠는데 탐켄치를 top으로 돌리고 막pick이 라칸이었어요. CuVee 선수가 top으로 좀 보내달라고 했나요?
사실 이제 4, 5까지 내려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champ들도 많이 ban됐고 이제 저희가 bottom에 힘 실어주면 확실히 좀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좀 이렇게 바꾼 식으로 좀 해봤어요. 네.
네, 탐켄치를 top으로 평소에도 많이 하시는지 오랜만에 잡아서 부담이 있진 않았는지 궁금해요.
사실 거의 하지 않는데 그냥 이제 각이 좀 이제 제가 할 것도 없고 이제 각이 좀 있는 되는 것 같아서 좀 해봤습니다. 네.
네, 이렇게 탐켄치로 top에서 좋은 활약 보여주셨고요. 그리고 Life 선수의 라칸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지배에서 끈질긴 사냥꾼 좀비와드로 가셨어요. 연구 과정이 어땠는지 궁금해요.
이제 라칸이 이제 교전이 좋은 편이라서 빠른 이동 속도로 이제 팀적인 게임을 더 잘 풀어나가기 위해서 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1세트 초대박 명장면이 있었죠. 전령 교전에서 진입각 어떻게 보고 계셨는지 화면 보면서 들어볼게요. 자, 이때 Life 선수는 아래쪽에 있다가 올라가셨거든요.
네. <clears throat> 저때 이제 <laughs> 형들이 다 질 것 같다고 빼자고 했는데 이제 제가 궁각이 좋아 보여서 들어가면서 이제 싸우자고 해서 잘 풀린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셨듯이 이때 Life 선수의 궁 쿨이 돌아오면서 매혹이 5인 매혹이 들어갔어요. 메란님이 또 질문을 주셨습니다. Life 선수께 관심이 되게 많으신데 이때 화려한 등장이 쿨이었는데 만약에 쿨이 아니었고 이미 가지고 있었다면 미리 좀 썼을지 궁금하다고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이게 아트록스한테 하고 이제 이동 속도 보고 이제 적과의 거리가 좀 짧아서 W 안 쓰고 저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좀 미리 활용했을 수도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아, 그거는 좀 <laughs> 안 썼을 것 같아요. R 하고서 이제 나중에 W 썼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정말 날카로웠던 Life 선수의 진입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2세트 CuVee 선수의 signature pick 나르가 등장을 했는데요.
아, 네.
다시 꺼내게 되신 이유가 궁금해요. 요즘 meta에서도 활용도가 높은가요?
사실 이게 해외 경기에서 이제 먼저 나르 대 아트록스 구도가 나왔거든요. 이제 감독 코치님께 이제 저한테 그걸 말씀해 주셔서 저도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제가 또 이제 캐릭이 할 수 있는 게 ban돼서 이제 나르를 한번 꺼내봤어요.
네, 그리고 2세트에서도 CuVee 선수 메가나르의 정말 엄청난 위력이 보여진 장면이 있었죠. 이때 에이스가 나기도 했는데 이때 상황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 네.
자, 이때 서로 신경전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상황이 어땠나요?
이때 제가 메가가 거의 직전이라서 타이밍도 좋았고요. 상대가 이제 좀 그거를 캐치 안 하고 좀 빨려 들어와서 제가 좀 궁쓰기 좋은 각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멋있게 들어갔고요. 아무래도 나르가 좀 궁을 조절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좀 활용도가 힘들어요.
네네.
난이도가 높은데 CuVee 선수만의 노하우가 있나요?
사실 딱히 조절할 필요 없고요. 그냥 될 때마다 싸우면 됩니다. 그거에 맞춰서. 네.
돌아올 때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CuVee 선수가 좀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항상 버려져 있다, 뭐 외롭다.
아, 네.
그런데 오늘도 거의 죽을 때가 다 되어서야 살려줘, 살려줘 이런 얘기를 하시기도 했는데 이쯤 되면 혼자 있는 걸 즐기시는 게 아닌가, 뭐 고독을 좋아하시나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네. 사실 이제 그거를 이제 말하려면 이제 제가 전부터 계속 이렇게 해왔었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좀 익숙해진 것도 있어서 제가 이거를 또 잘하는 플레이가 좀 발전이 돼가지고 이렇게 된 것도 있어요. 네.
야, 이제는 홀로서기에 완벽하게 적응이 된 CuVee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네.
자, 다음 경기가 샌드박스인데요. 어떻게 준비하실 건지 들어볼게요. 오늘 단장님도 오셨다고 들었는데 힘이 많이 되셨을 것 같거든요.
네.
네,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음 경기도 이제 더 많은 걸 준비해서 좀 잘 풀어내겠습니다.
네, Life 선수 계속해서 400점, 500점 MVP 포인트 쌓아나가시길 기대를 할게요. 자, 그리고 CuVee 선수, 샌드박스가 지금 8시 경기 준비하러 대기실에 와 있을 텐데 아마 이 화면을 보고 있을 거예요.
네. 네. 네네.
선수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샌드박스 선수들에게?
뭐 서로 좋은 경기 잘 해보도록 합시다. 네.
아까 화면 보시고 약간 이런 제스처 하시던데 이거는 뭐였나요?
아, 그거 이제 앞에서 사진 찍으시는 분 저에게 시키셔가지고 네, 저도 모르게 해버렸습니다. 네.
그럼 CuVee 선수의 이 제스처로 저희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소리는.
아,
<laughs>
네. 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나.
Life 선수, CuVee 선수와 함께했습니다.